안녕하세요. 학점은행제에듀트렌드 학습설계팀입니다. 오늘의 주제는 고졸자를 위한 사회복지사 2급 자격증 취득 과정입니다. 사회복지사 2급 제도 변경 예고가 나왔습니다. 무슨 이야기냐면 취득하는 방법이 전격적으로 변경될 예정이라는 것인데요. 평소 취득을 고민하셨던 분들이라면 오늘 저희 학습설계팀과 함께 제대로 알아보시고 빠르게 상담받고 공부 시작하셔야겠습니다. 우선 알아보기 앞서서 기본적으로 알고 계셔야 하는 부분이 있습니다. 사회복지사 2급 자격증 취득은 최종 학력에 따라서 달라지는 것입니다. 인터넷에 쉽게 찾아볼 수 있는 내용인 것 같지만 정확하게 알고 계신 분은 드물기 때문에 저희 학습설계팀에서 오늘 고졸자를 위한 사회복지사 2급 자격증 취득 방법, 어떻게 저렴한 비용으로 그리고 실습까지 확실하게 할 수 있는지 알려드리겠습니다. 사회복지사 2급 취득하려면 어떻게 해야 할까요? 사실 사회복지사 2급 자격증에 필요한 세 가지만 정확하게 기억하실 수 있다면 정말 끝입니다. 첫 번째, 최소 전문학사 학위 2년제 졸업장 이상 있어야 된다는 것이고요. 그리고 전공 14과목 성적 증명서가 있어야 하고, 그 다음에 마지막으로 실습 이수 확인서가 있어야 합니다. 이 세 가지가 있어야 한다는 거 꼭 기억해 주시기 바랍니다. 사회복지사 2급 자격증은 이 세 가지 조건을 갖추기 위해서 일반 대학이나 원격대학, 그리고 저희 학점은행제 같은 이런 대학기관에서 수업을 들어야 그 대학들 중에서 학점은행제를 통해 취득하려면 어떻게 해야 할까요? 고졸자, 대학 중퇴자까지 포함해서 우선은 학점은행제 전문학사 사회복지 전공으로 입학해야 합니다. 전문학사라 함은 80학점을 이수해야 한다는 거 꼭 기억해 두시고요. 저희 학점은행제에서는 실습을 제외하고 100% 사이버 과정으로 진행할 수 있습니다. 자, 이게 정말 기본입니다. 이거를 우선 기억해 주시고 이제 심화 과정으로 넘어가 보겠습니다. 저희 학점은행제 사이버 평생교육원에서는 학습 설계사가 여러분의 학습 가이드를 도와드리고 있습니다. 저희 학습 설계사들은 학생들의 목표 혹은 상황에 따라서 다르게 학습 플랜을 제시해 드리는데요.
기본 정규 과정은 4학기 과정입니다. 앞서 언급드린 대로 총 80학점, 즉 27과목을 이수해야 하는데요. 이 27과목을 이수하는데 2년이 소요된다는 것 기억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여기에는 당연히 실습 과목도 포함되어 있습니다. 자, 그런데 주부, 직장인, 만학도들의 경우 한 학기 줄일 수 있는 방법, 즉 플랜을 제시해 드립니다. 한 학기 줄이면은 이제 3학기를 공부해야 되겠죠. 이 3학기 과정 동안 저희가 추천해 드리는 자격증을 하나 취득해 주시면 됩니다. 정확하게 얼마나 줄일 수 있느냐? 저희가 추천해 드리는 자격증은 총 2개인데요. 그 중에서 하나를 취득하면 됩니다. 첫 번째는 소방안전관리자 1급이라는 자격증을 취득하시면 7과목을 대체할 수 있고요. 한국경제신문에서 주관하는 환경태세 시험을 통과하시면 6과목 대체가 가능합니다. 조금 이 자격증이 뜬금없이 들릴 수 있겠지만 학점은행에서는 이러한 국가공인 자격증을 취득하는 분들에게 과목 대체라는 혜택을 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두 가지 플랜 있다는 거 기억해 주시고요. 자, 이렇게 상담을 받고 저희 평생교육원에서 수업을 듣기로 결정하셨다면 수업이 어떻게 진행되는지 알아보셔야겠죠. 실습을 제외한 전 과목, 이론 과목들은 100% 온라인 과정입니다. 한 학기는 15주이고요. 1년에 최대 8과목, 한 학기에는 8과목까지 최대 들을 수가 있습니다. 온라인 과정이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편한 시간에 수업을 들을 수 있고 저희 교육원에선 스마트폰으로도 시청이 가능합니다. 한 학기 중에는 중간고사, 기말고사가 있는데 역시 온라인으로 진행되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수월하게 시험 보실 수 있도록 저희 학습 플래너가 가이드 해드리고요. 레포트가 과목당 하나씩 있는데 이것도 사실 크게 부담되지 않는 수준이라서 걱정하지 않으셔도 되겠습니다. 자, 그럼 지금 설명해드리는 저는 바로 에듀트렌드 학습설계팀의 학습설계 팀장인데요. 사이버 과정으로 진행되는 만큼 학생들에게 어떻게 보면 서비스를 제공하고 있는 것인데요. 복잡한 학점은행 행정 절차, 과목 설계뿐만 아니라 저희는 실습 과목까지 확실하게 연계해드리고 있습니다. 저희가 학습 조교가 되어서 항상 연락을 받고 끝까지 1대1로 가이드 해드리고 있습니다. 자, 오늘 고졸자를 위한 사회복지사 2급 취득 방법에 대해서 알아보았습니다. 이해가 좀 되셨는지 모르겠어요. 좀 상담이 필요하신 경우는 아래 번호로 바로 연락 주셔도 되고요. 조금 부담되신다면 카톡 상담 아이디 한글입니다. 에듀트렌드 검색하시면 바로 카톡 상담 진행하실 수 있습니다. 오늘 시청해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